하나 깜빡겜? 아, 근데 한판, 한판 광탈하면 플래티넘 사네? 와, 플래티넘 삼 무한 컨텐츠다, 무한 컨텐츠.
배틀패스 구매 후 랭크합시다.
아니, 헐. 아유, 삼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뭘로 살까요? 그래도 해주셨으니까 이걸로 사야겠지? 스팀 오버레이. <laughs> 잠깐만, 이거 좀 키고 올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많지, 아니, 아이, 참, 이거, 아유, 감사합니다.
비싼 걸로.
패스 감사합니다. 즉시 보상. 어? 나 이러면, 나 이것도 구매 가능한데? 오, 빼고 봐야지. 나 이거 되게 엄청 쓰고 싶었거든. 이게, 이걸 받아버리네.
맨날 퓨즈야, 맨날.
앞에서 튀어나오네. 아, 윙맨 어려워라. 넣자.
어,
좀 먹기 쉬운 걸로다가.
뭐야? 여기 테이나 여기 뒤에도 있어. <clears throat>
우리 지금 다 어디 감?
그 뒤 another 맞고 미국으로.
나 잡으러 온다.
어, 위에도 있어.
What the?
아빠님, 아빠님! 이거 먹어봐요.
어? 헉! 아니 이런 짓을? 너무 고맙고.
대신 저거 잡아줘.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어, 일단 살려.
어? 그거 맞아? 오, 옥테인 잡으란석?
몰라. <laughs> 바들바들?
쟤네 빨리 다 잡아야 돼.
여기서 나가야 될 것 같아.
<gasps>
나이스! 잘했다, 우리. 진짜로? 되게 신중하지 못한 사람?
어디인데, 어디인데? 으아. 어, 그거 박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막군대인데 딱 봐도 세 명이야. 최선, 최선.
아.
아, 너무 아까워.
아, 이거를.
우와. 오, 뭔가 좀 알찬 이 등이었다, 그래도.
왜 이런 데 있는 거?
아니!
뭐야, 이거.
얍.
앞뒤로 맞으시는데.
이거 그래도
피.
개피야.
어,
그렇지. 다운이야? 어, 아이고.
뭐 나왔지?
동판. 왔다, 왔다, 왔다. 위로, 위로.
어. 하나 깜빡겜?
와우.
옥상 개피.
옥상 개피. 어, 잠깐만, 안에. 어, 쟤 탈락했다. 라이프라인, 라이프라인, 메딕!
어, 갑니다. 갑니다.
메딕!
메딕.
아, 조심스럽게 붙는 중. 아.
나이스.
오케이, 나 이제 다, 다 쓰. 어, 까빠 없어, 까빠 없어. 나이스. 뭐 나왔나? 어?
어어.
<laughs> 아이고, 아이, 감사해요.
옙.
와, 누구 내려왔다.
아, 와.
아, 탄 다 빼면 안 되는데?
아, 백이십 발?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거기 있어, 거기 있어.
Good. 어이구. 여기 자리가 좀 그래. 집에다 확 열어버릴까? 포탈?
넵.
어, 있어, 있어.
있어.
여기, 여기. 음. 부셔야 돼, 부셔야 돼. 아, 아쉽다.
아!
어디 있는데?
진짜 제 앞에. 코너 돌면 방갈, 방갈 개피? 방갈이 개피야? 오케이, 못 맞고. 안 돼.
와, 쟤는 아직도 저래. 아, 아직도?
오면 우리 호라이즌이 다 잡아줄 거야.
와주실 수 있나요?
어?
아니, 없어요?
쟤 찜피 없어, 찜피 없어.
찜피밖에 없어.
근데 저, 저 총 이게 맞나? 잠깐만요.
Medikit 없어? 힐부터 해. 힐부터 해, 제발. <laughs> 그만 먹고 힐부터 해.
어.
오씨. 바로, 바로 집 쪽으로 붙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지?
근데 줄 깔았거든요?
줄 깔았다. 우리 얘네 어떻게 이겨? 나는 리피터인데?
한 명 다운. 저 백 감습니다.
나 누웠어? 어쩔 수가 없다, 이거. 오!
아이고, 제가 몸 던졌거든요? 갑바는 거 있겠습니다. 여기 호라이즌.
아! 아!
호라입니다.
해피, 해피.
잠깐만.
나이스! 너무 잘했고. 아까 근데 두 명 이상이었는데요? 바로 앞 우리가 싸웠던데. 체크.
궁 던져볼래, 일단 그냥?
Pylon 깼습니다.
오케이.
공 넣을게요.
어.
공 넣었어요. 다 타는 중. 다 타는 중. 저 밟습니다. 한 명 다운.
어딨어, 하나?
하나, 여기, 여기.
라스트. 안방님.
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r99 영상 완. 야, 나 r99 영상 뽑겠다가 오 일 동안 이날리시지 않았어요?
아, 네.
어.